안녕하세요, 정꾸입니다. 네이버 쇼핑에서 포인트 2%를 더 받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참고로 네이버 멤버쉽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네이버 쇼핑을 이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멤버십을 가입 안 해도 2%를 추가로 적립하는 거예요. 참고로 네이버 쇼핑에서 네이버 페이로 결제를 하면 기본적으로는 1%를 적립해 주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2%를 추가로 적립받아서 3%를 적립받는 방법이 있어요. 궁금하시죠? 이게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보시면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떡볶이라고 검색을 한다고 쳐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검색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결과를 보면 일반 검색 결과를 보면 6,900원에 1% 69원, 5,900원에 1%면 59원 이렇게 적립이 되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면 위에 있는 거는 1%라면 129원이 적립돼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387원이 적립돼요. 3%입니다. 3%. 여기는 1%인데 밑에 일반적인 거는 1%인데 여기에 있는 거는 1% 플러스 2%에서 3%가 적립되고 여기에 있는 밑에 있는 것들은 1%만 적립돼요. 이 차이가 뭔지 아세요? 여기 보시면 광고라고 써있죠. 이 광고라고 써있다고 저 같은 경우도 광고가라고 돼 있으면 잘 클릭은 안 하는데, 실제로 제가 검색했을 때 브랜드명이나 좀 디테일하게 찾아보면 광고로 동일한 상품이 광고로 뜨고 밑에 일반 그 검색 결과로 뜨는데 가격이 똑같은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그럴 때는 꼭 위에서 클릭해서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포인트를 이렇게 추가로 더 받을 수가 있거든요. 보시면 이게 원래 네이버에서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던 그 정보인데 그냥 놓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구매하신 분이 많잖아요. 여기 보시면 네이버 페이 파워 적립. 파워 적립이 뭐냐면 그 네이버에다가 이제 쇼핑 광고를 집행하고 있는 광고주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광고주들이 이거에서 상위에 노출되면 그 약간 보너스로 그 구매한 사람한테 추가 적립을 해주는 거예요. 네이버페이. 그래서 사용자 입장에서는 동일한 조건이면 더 적립을 많이 받는 게 좋잖아요. 사실 3% 효율이면 보통 백화점 상품권이 그 상품권 그 매장 가면 3점 몇 프로, 2점 몇 프로 이게 날마다 좀 다르긴 한데 그 정도의 효율이 나요. 그래서 3% 정도 수준의 할인을 받으면 효율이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페이 포인트로 2% 추가 적립을 받으면 3% 적립 받는다는 거는 생각보다 효율이 좋은 거예요.
보시면 실제로 네이버 멤버십은 저는 같이 쓰고 있었는데 네이버 멤버십까지 같이 쓰게 되면 어느 정도 효율이 나냐면 실제 구매 이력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구매를 한 거가 보시면 기본 적립 이게 1%거든요. 그래서 얘가 1%, 기본 적립 1%, 그 다음에 아까 광고에서 뜬 거 있잖아요. 그걸로 하면 추가 2%가 적립된 거고, 그 다음에 기본 저는 멤버십도 이용하고 있으니까 그 멤버십 적립 기본 여기가 총 5%지만 사실 이건 기본 적립 포함이니까 요게 4%. 그러면 총 적립이 저는 7%를 받은 거예요. 이렇게 했으면. 만약에 멤버십 가입 안 했으면 1%만 받는 거고, 광고를 클릭했으면 3%를 받은 거고, 그 다음에 멤버십까지 저처럼 쓰고 있으면 7%까지 최대 효율이 난다는 거예요. 7%면 거의 효율이 좋다고 보통 얘기하는 게 컬처랜드 상품권이거든요. 컬처랜드 상품권 같은 경우 그게 이제 7% 싸게 팔아서 보통 G마켓 스마일페이로 바꿔서 결제를 하는데 요즘에는 그 수수료가 붙어서 7% 효율이 사실 안 나요. 근데 이 7%가 난다는 거는 꽤 효율이 좋은 거죠. 그리고 네이버 멤버십이 가입을 하면 가족들도 같이 추가할 수 있어서 한 명만 가입해도 꽤 효율이 좋아서 저는 즐겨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꼭 광고 뜬 거랑 결과 봐서 동일한 상품이 있으면 꼭 위에서 상품을 구매하는 것이 적립이 많이 되니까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정꾸의 무한돈력 정꾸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